어, 전체적인 추세 흐름 자체는 뭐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방향이 하방이라고 먹을 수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 많잖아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정말 많이 먹죠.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코인도 다뤄보아야겠죠. 자, 업비트의 라이트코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 팀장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월 십일일 오후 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 자, 일단 제가 영상으로도 이렇게 많은 종목을 추천드리지만 어, 영상인 만큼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최근 들어서 매매 정보방 운영 중이에요. 최대한 빠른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최근 익절하는 위믹스입니다. 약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했어요. 자, 일단은 따라오셔가지고 자, 안전하게 익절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자, 최대한 정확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때문에 훨씬 더 대응이 확실하고 그만큼 잘 발라먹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도 자, 분명한 건 지금 반등이 반등이라고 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조금씩 올려주면서 희망 심어주다가 자, 순식간에 자, 하방으로 꽂아 내리는 게 지금 시장이에요. 지금까지 다 보세요. 올리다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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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가요. 이렇게 최소한 하방을 이십팔 케이까지는 열어두어야 되고요. 안전하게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은 이십사 케이에서 이십육 케이까지도 추가 하락에 대비해야 됩니다. 자, 다행인 거는 이틀 동안 비트가 약 오 퍼센트가량 올랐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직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만큼 자, 여러분들도 지금 큰 혼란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지금처럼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어려운 시장에 이제 마음 아프고 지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매 정보방에서도 여러 가지 방향성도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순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많이 어렵잖아요. 그 어렵다는 거는 여러분들 포트폴리오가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들도 같이 좀 발라 먹어 보시고 반등장 전까지는 최대한 안전하게 차분하게 따라오셨으면 좋겠네요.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자, 매매 정보방 입장 방법은 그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성함 연락처만 남겨주세요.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렵고 종목들이 다 물려 있다고 해서 가만히 앉아만 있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최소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나 자, 어떻게 대응을 잡아봐야 될지 그런 것들 같이 이렇게 받아보시면서 자, 이런 침체기 같이 극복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될 중요한 게 있죠. 자, 이런 선물 트레이딩으로 이 현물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추가적인 투자금 증액이나 최근 하락장에서에 대한 손실 멘징 그런 회복 중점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왜냐, 지금 상황이 많이 어렵고 여러분들도 이런 침체기에서 다 버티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이 되게끔 무료로 운영 중이에요. 뭐 막대한 자금이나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알려드리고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막 떨어져요. 막 불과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지는 이런 안 좋은 시장에서는 자, 선물 트레이딩을 통해서 최대한 발라먹을 수 있는 투자로 수익을 최대한 확보하고 이런 확보된 자금을 바탕으로 그 추후에 불장이 나올 때 그 자금들을 크게 태워서 이 현물 거래에도 수익 극대화를 할 전망이에요. 저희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현물 거래든 아니면 이 선물 거래든 개인 투자로 살아남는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요. 물론 그 증거가 여러분들의 손익률이 있어요. 포트폴리오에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어렵다는 증거죠. 이런 투자에 대한 자존심이나 고집은 어차피 막대한 자금 손실의 지름길이에요. 더 이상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이 현물 거래든 선물 거래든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시장은 특히 이 선물 트레이딩으로 저희도 최대한 많은 시드 확보나 손실 멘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제가 영상 댓글에다가 따로 선물 문의 링크 남겨드릴게요. 개인 매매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오로지 트레이더가 직접 매매하면서 잡아주는 그런 포지션 자체를 느긋하게 따라가기만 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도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현물이든 선물이든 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대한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코인도 다뤄보아야겠죠. 진입할 종목이 있어요. 일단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은 크게는 없겠지만 물론 가능성 자체를 열어두고 어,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업비트의 라이트코인입니다. 이거는 시총 자체는 좀 무겁습니다. 금일 기준 칠 점 일조 원. 조금 묵직하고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만해요. 자, 오히려 지금 시장은 단타로 한번 잘못 들어가면 크게 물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만한 이런 시총이 무겁고 길게 오래오래 끌고 갈 종목들로 구성하는 게 가장 낫습니다. 물론 하방도 그만큼 열어두고 분할 매집 필수예요. 뭐 차트적으로 다가가자면은 어, 전체적인 추세 흐름 자체는 뭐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방향이 하방이라고 먹을 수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 많잖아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정말 많이 먹죠. 이렇게 약간 반등이 나와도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여기 진입하는 건 좋아요. 근데 여기서 빠져나오는 게 어렵죠. 어쨌든 종목 진입하고 나가는 그 시점에서 이익이 발생하는 건데 여기서 못 팔고 계속해서 들고 있었다면 당연히 이런 하락도 다 고스란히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그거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잡아도 이런 데서 못 팔아요. 잘 계속 들고 있다가 떨어진다니까요. 뭐 이런 거 못 하시니까 뭐 제가 직접 잡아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어, 영상 보고도 따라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은 매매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각자 이렇게 잘 잡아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으로는 거래량 측면에서는 매수 볼륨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당장 어제도 이 상승폭에 비해서 매수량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하지만 아직 이게 차트상으로는 발현이 되지 않았어요. 아직은 조금 더 간을 보고 있으면서 헛된 희망을 심어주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인데 뭐 이런 거를 정확하게 캐치해야겠죠. 하방도 좀 열어둘 거예요. 이건 좀 보수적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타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요런 안정적인 종목만 들어가세요. 아시겠죠? 당장 오늘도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어제 요 매수 볼륨에 비해서는 자, 세 발의 피해요. 점점점 시동을 걸려고 했지만 아직은 사그라든 모습이고, 자, 한 시간봉 봤을 때 박스권 거의 횡보 중이죠. 가격 범위도 그렇게 차이 안 납니다. 약 오천 원 범위 안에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놀고 있는데 이러다가 매집 끝나면 한번 빵 터지는 거예요. 제가 지난 에이브라든지 뭐 다양한 종목들로 이런 해당 동일한 관점을 통해서 좀 크게 수익을 좀 많이 봤었는데 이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매집 중일 때 기회 놓치지 않고 잡은 다음에 빵 터질 때 좀 팔아봅시다. 자, 가이드라인 잡아드릴게요. 자, 일 차 진입가는 자, 십만 오천 원 부근, 이 차 진입가는 구만 칠천 원 부근입니다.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수익권 절반 익절. 자, 이 차 목표가는 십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의 어, 전량 익절해주세요. 어, 요즘에 댓글로 이런 거 십 퍼센트 먹을 바에는 안 간다, 또는 왜 이거 수익률이 십 퍼센트나 십사 퍼센트까지밖에 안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영상이니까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잡고 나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손실폭이 너무 커요. 근데 이 손절가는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서 평가되는 그 가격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에서는 물론 실시간으로 손절가뿐만 아니라 이런 목표가도 다 바로바로 대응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것보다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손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가격대에다가 손실 최소화를 하고 뭐 다음 종목들 들어가서 바로 멘징하고 수익권 전환하면 돼요. 영상에서는 한계가 있어요. 제가 언제까지 바로바로 찍자마자 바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굳이 댓글로 그렇게 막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매매 정보방에 들어와서 직접 말씀하세요. 제가 다 대응 잡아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영상이라고 매번 매일매일 잡아드리진 않아요. 애매할 땐 안 나갑니다. 당장 어제도 안 나갔어요. 자, 하지만 그 매매 정보방은 또 바로 진입 가능한 타점이 나올 때를 대비해서 따로 잡아드립니다. 이거는 저도 편해요. 이게 더. 뭐 위믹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바로 나와서 진입 준비한 다음에 바로 진입해서 수익 보고 빠졌습니다. 하루밖에 안 걸렸어요. 이거 어제 들어간 거예요. 어제 하락하고 나서 반등 직전에 바닥권 좀 잡히잖아요. 그때 매수 볼륨하고 그냥 간단한 트렌드 지표만 잡아가지고 갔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거 못 하시니까 여러분들 매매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배우시라는 겁니다. 뭐 매수가 매도가도 다 같이 잡고 어, 이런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게끔 대응해드린다고 했죠. 또 이런 침체기에도 수익이 날 건 난다, 이런 걸 좀 직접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정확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기 때문에 오히려 어, 따라오시는 분들도 더 편하고 저도 잡아드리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아시겠죠? 자, 매매 정보방 입장 방법은 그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자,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삼 분의 투자가 앞으로 여러분들 삼 개월, 삼 년의 투자가 바뀝니다. 코인 투자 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최대한 많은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만큼 저도 간절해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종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티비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